투입! 좋았어! 잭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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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세븐! 세븐! 오, 성공! 상품은 브루스 교재! 아, 여기 막혔지? 씨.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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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너무 시간 짧아. 어, 안 돼. 여기서 마약을 마실 게 없는데. 일로 와서, 여기로 와서, 그 다음에, 아, 길이 어디였지? 까먹었어. 아니야, 다시. <laughs> 야, 으아, 아, 진짜. 아, 진짜 애매한데? 아, 그러면은, 여기 말고, 그, 다른 데를 들려야 될까? 다른 데를 들려서, 분- 마약이 한 번 더 있을 것 같은데, 중간에. 중간에 마약. 여기서, 풀려라! 그래서, 아, 어, 리셋되는구나. 그러면, 아, 다시 왔는데? 아씨, 이러면 안 되는데? 어, <laughs> 애매한데? <laughs> 애매한걸? 아씨, 애매하잖아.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저 마약을 잘 활용해야 되는데. 아, 마약, 마약 활용을 못하겠어. 여기 와서, 아니야. 여기까진 맞는데. 여기까지 와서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
여기로 다시 오긴 여기 막혔고. 이쪽은 되나? 안 되네. 에이씨, 그럼 일로 가야 되잖아. 결국엔 일로 와야 되고. 그럼 결국엔 여기로 들어와야 되는 거고. 뭐지? 어, 어, 여기 처음 오는 것 같은데? <coughs> 먼지 낀 낡은 책. 어? 어, 그러면은 여기서 오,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아니. 아, 아, 그럼 여기로 아닌데. <laughs> 아, 다시 와야 되잖아. <laughs> 아, 골 때린다. <laughs> 아, 골 때린다. 동전은 어디서 구하고. 아, 미치겠네. 재미는 있는데 너무 미치겠다. 여기서 아, 순서를 외워야 될 것 같은데. 하야이! 가고 가고. <laughs> 아, 저기 가야 되는데. 아, 망설였어. 망설여서 그래, 망설여서. 아, 빨리 가야 되는데. 아씨. 저까지는 어떻게든 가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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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너무 씨, 난해한데? 가서 먹고 하야이! 가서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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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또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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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laughs> 해서 아닌데? 맞나? 모르겠다.
아닌데? 아, 뭐지? 여기를 먹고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그러면 내가 저기서 오른쪽으로 가지, <coughs> 가보지 않았으니까 <coughs> 소리를 너무 많이 질렀나봐. 기침이 계속 나오고 있네요. 가서 기다려. 마지막 마약 쪽에서 왼쪽 오른쪽으로 가보자. 왼쪽으로만 갔었으니까 오른 그냥 아예 오른쪽은 버섯으로 막혔었고 여기는 얻었고 여기서 가서 이거 이거 얻었고 어, 노노노노노 노노노노 안돼! <laughs> 너무 어려워. <coughs> 방향감각 계속 <coughs> 헷갈려. 헷갈린다고. 야! 기다려. 자, 자. 음, 커피는 인내심이라고 했지? 이것도 인내심일 거야. 마약도 인내심. <laughs> 뭔가 이상한데 말이. 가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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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헷갈리면 안 된다고. 야! 어. 여기서 여기서 이제 왼쪽 왼쪽 가서 그 다음에 오, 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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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붉은색 붉은색. 오, 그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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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챙기자. 아니야. 여기 여기 버섯 있지 않았나? 가볼까? 가볼까? 한 번 더? 어... 일단 이쪽에 그림 나중에 맞추고 저기 신경 쓰이는 곳 한번 가보자. 으! 어? 아니야 아니야. 어, 어, 아, 맞는데? <laughs> 뭐 하는 거야? <laughs> 헷갈리는 건. 가서 이십사 층이나 돼? 오고 그 다음에 오, 다야! 가서 한 번 더! 그리고 한 번 더. 우, 우, 여기 안 되네? 안 가지네? 아, 버섯, 아, 문 쪽에 달린 게 아니라 벽에 달렸던 거구나. 아, 그렇구나. 아, 쓰고. 그러면 그림 조각을 맞춰야 돼.
빨간색. 그림 이게 끝 아닌가? 이, 이게, 이게 마지막 아닐까? 이거. 오케이. 오! 아, 눈 봐! <laughs> 눈, 눈. 오! 오, 누구세요? 헐. 세이브. 동전은 어디서 구하지? 말이 안 걸어지네? 어, 걸어진다. 왜 그렇게 슬픈 표정을 짓고 있죠? 이게 무슨 파티야? 엉망진창이야. 난 춤추고 싶단 말이야. 그렇군요. 얘는 말이 걸어지네. 드디어, 드디어 찾았다. 응? 파티 때문에 온 거야? 미안합니다. 혼잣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프라이스라고 합니다. 제가 여기 온 이유는 집을 압류하려고 온 사람이군. 그러니까 제가 여기 온 건 상황이 말하자면 상황이 잘 돌아가고 있는지 살피러 온 겁니다. 그래? 그럼 시간을 잘못 잡은 거야. 상황이 엄청 안 좋다고. 왜죠? 게다가 난 지금 엄청나게 화가 났단 말이야. 그 이유도 알고 싶군요. 봐봐. 난 이 집에서 마지막으로 끝내주는 작별 파티를 하고 싶어, 싶었어. 환상적인 밤을 보내고 싶었단 말이지. 근데요. 그래서 밴드를 불렀는데 갑자기 그 모질이 녀석들이 연주를 안 하겠다고 하지 뭐야. 내 말은 선입금도 했었는데. 어, 그럼 좀 문제가 있겠다. 그 망할 녀석들이 약속을 저버린 거지. 그렇군요. 근데 너라면, 자네라면 승산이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자네가 저기 어, 가서 녀석들이 연주하도록 설득해줄 수 없겠나? 할 수야 있겠지만 제가 왜 그래야 되죠? <laughs> 너무 싸가지없잖아. 제가 왜 그래야 되죠? 파티를 제대로 즐기지 못한다면 내가 이곳을 몽땅 부숴버릴 거니까. 저희들에겐 그런 경우에 대비한 어, 보험이 이미 있는데요. 그러시겠지. 하지만 거기에 들어가는 서류 작업을 생각해보라고. 보험회사와 치료, 어, 치료는 한바탕 싸움이라. <laughs> 정말 간단한 일이지 안 그래? 아, 좋습니다. 당신 말이 맞아요. 밴드가 연주를 하도록 설득한다면 순순히 서류에 서명하는 겁니다. 방금 약속하셨어요. 물론이지. 난 약속이라면 찰떡같이 지키는 남자야. 좋습니다. 그 밴드는 어디에 있죠? 그래! 너도 참 타이밍 좋군. 지금이라면 바로 옆집에 있을 거야. 그러니까 복도 창문 근처에 있는 문이야. 알겠습니다. 그럼 한번 그분들과 대화해 보겠습니다. 창문 옆. 잠깐만, 여기도 마약이 있는데.
상자가 어마어마하게 쌓여있어. 오래전부터 짐을 싸기 시작했나 보군. 음, 가려면 창문은 없는데? 그럼 저걸 마셔야 된다는 건가? 이거. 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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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전화 한 통 할 수 있을까요? 당연하죠. 한 통에 사 달러입니다. 사 달러. 어, 지금은 돈이 없군요. 돈이 없으면 전화는 하실 수 없어요. 미안합니다. 안 돼! <laughs> 아, 맞아. 문. 응. 아, 맞네. 프라이스라고 합니다. 계세요? 어, 지역 밴드 분들을 찾고 있습니다만, 여기가 밴드 분들이 살고 계시는 곳 맞나요? 아, 예, 예, 들어오시죠. 오. <laughs> 이렇게, 이렇게 생긴 게 울상이야. <laughs> 음, 우리 집에 있는 텔레비전이랑 같은 모델이군. 음, 잘 살고 있지는 않군. <laughs> 안녕하세요. 좋은 밤입니다. 예, 좋은 밤이군요. 파티에서 연주를 해주셨으면 하는데요. 혹시 관심이 있으신가요? 물론이죠. 시간과 장소만 말씀해주세요. 그러니까 바로 옆집에서 지금 당장인데요. 아, 음, 그럼 그 집 남자가 당신을 보낸 건가요? 네, 당신들이 연주를 하지 않는다면서 화를 내더군요. 아, 그런가요? 어, 잘 됐군요. 저희에게도 나름대로 이유가 있어요. 그 사람이 공연 전에 보수를 지불하겠다고 저희들에게 약속했어요. 근데 갑자기 오늘 와서는 반을 먼저 지불하고 나머지 반은 나중에 주겠다고 하더군요. 세상에 누가 그 말을 믿겠어요? 그 사람이 오늘이라도 강제 철거할, 어, 강제 철거를 당할 거라는 건 아파트 사람들 모두 다 알고 있다고요. 아, 예. 제가 그 강제 철거 <laughs> 통보를 하러 온 사람인데 일이 잘 진행되는지를 확인하러 왔는데 근데 그자가 밴드가 오지 않으면 집을 전부 부숴버리겠다고 협박하더군요. 정말 다 큰 어른이 할 짓이로군요. 네, 뭐 그렇죠. 저라도 여러분과 같은 상황이었다면 연주를 거부했을 겁니다. 그자가 믿을 만한 사람이 아니라는 건 확실하니까요. <laughs> 뒷담 까고 있어 왜? 그래도 어떻게 연주를 해주실 수 없겠습니까? 미안해요. 연주비를 전부 내지 않는 이상 그러기는 힘들 것 같아요. 그럼 당신 대신 내줄래요? 알겠습니다. 그럼 생각을 좀 해보도록 하죠. 생각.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음... 난 원래 쓰레기통을 뒤지는 사람은 아니지만 어쩌면 쓸만한 게 들어있을지도 몰라. 음... 아니, 오 달러? <laughs> 좀도둑이 되고 싶진 않지만 어차피 쓰레기통에 들어있었으니까 뭐 자기들이 필요 없으니까 <laughs> 버린 거겠지? <laughs> 바보들아! 바보들아! <laughs> 야, 이 바보들아! 돈이 여기 들어있다 임마! <laughs> 바보들아, 이, 도, 이 돈으로 <laughs> 이 돈에 대해서 말해줘야 하겠지만 어쩌면 돈이 필요한 상황이 될, 올지도 모르니까. <laughs> 야, 그, 그 전화기야, 그 전화기. <laughs> 그 전화기야, 그 전화기. 그 전화기. 사 달러. 어, 그럼 일 달러 남는데? 오케이. 동전만 있어. 이걸로는 안 돼. 동전 구멍밖에 없어. 썩을! 완전 구시대 슬롯머시구만. 요즘 지폐 구멍 없는 기계가 어딨어? 자, 가죠. 들어가! 하야이! 여기서 전화! 근데 누구한테 전화해야 되는 거지? 할 수 있을까요? 당연하죠! 사 달러! 어, 어, 어이가 없으시겠지만 누구에게 전화를 걸어야 될지 모르겠는데요. <laughs> 그래도 돈은 있으신 것 같으니 전화하려면 언제든 찾아오세요. 어, 전화가 있는 거 같으니까 언제든지 상, 어, 상관없다고? 뭐라고? 그럼 난 여기 왜 온 거지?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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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켰다! 비켰다, 비켰다, 비켰다. 이 돈이면 밴드부를 볼 수 있을까요? 뭐라고? 지금 장난해? 아닙니다. 그만 가보죠. 비켰다, 비켰다, 비켰다. 오. 여기서 비 맞고 뭐 하세요? 이 세상에 돈을 전부 끌어모아 준다고 해도 이 남자를 기쁘게 할 수는 없을 것 같아. 돈을 그렇게 던져버리는 사람이 세상에 어딨어? 우리 사무소잖아. 음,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아, 사무소한테 전화를 걸면 되겠네. 어쩌면 그 밴드에게 좀 더 세련된 무대를 약속해줄 수 있겠군. 물론 사장님께 허락을 맡아야 되지만. 한번 전화를 해봐야겠어. 그래, 마침 저기 번호도 보이는군. 좋아, 이제 전화를 걸만한 전화기를 찾아야 돼. 아니, 자기 사무소 번호를 모르고 지냈단 말이야? 으, 세상 다 산 사람처럼. 우산은 항상 지니고 다니나 보네? 저기서 바로 우산 꺼낸 거 보니까. 어. 저기요! 이제 전화 걸 곳을 찾았어요! 사 달러입니다. 지금은 돈이 없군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있어요! 감사합니다. 오 달러 받았습니다. 번호를 말씀해주시면 제가, 어, 눌러드리겠습니다. 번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번호를, 어, 눌러드리죠. 어, 어디 보자. 일, 이, 삼, 사에 맥데이드와 브루톤, 무어의 사무실입니다. 메콘느가 전화 받았습니다. 메콘느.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안녕, 제니. 프라이스야. <laughs> 사장님들 중 한 명에게 저, 연결해줄 수 있겠어? 물론이죠, 프라이스 씨. 잠시만요.
아, 자네 전화를 다 하다니. 오랜만이군.
<coughs> 오랜만 그거 아니라니까.
일은 잘 되나?
예, 브루톤 씨. 거긴 어떤가요? 어, 저기 제가 밴드를 하나 만났는데 말이죠. 이 사람들을 초대하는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밴드라.
음,
그 밴드 진짜 음악은 연주할 수 있는 녀석들이겠지.
진짜 음악이요? 진짜 음악이라면?
그래, 진짜 음악. 이상한 어? 힙스터 똥 쓰레기 음악이 아니라.
음, 생각하는 장르라도 어, 있으세요?
당연히 블루스지.
그
밴드가 블루스를 연주할 수 있다면야 초대해도 좋아.
알겠습니다. <laughs> 브루스라니, 밴드의 브루스. 허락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브루톤 씨. 그럼 전화 끊겠습니다. 잔돈 가져가세요. 어, 아, 맞다. 아, 고맙지? 아, 고마, 고맙지가 아니라 고맙습니다. 오. 음. 이제 그 사람들한테, 아, 이 사람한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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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말고. 더 이상 할 말은 없어. 아, 그렇군. 이 사람 말고 일단 저장을 한 다음에 그 방으로 다시 돌아가서, 아, 진짜 귀찮구만. 재밌긴 한데 잘 만들었긴 했는데 솔직히 조금 성가신 부분도 있긴 하네요. 뭐 게임이니까 당연하겠지만. 가자! 아, 에, 여기야. <coughs> 아, 찾았다. <coughs> 여기다. 갖고 와! 아, 갖고 온 게 아니라 그, 어, 찾았음. 제게 한 가지 제안이 있습니다. 제가 일하는 회사는 아주 세련된 곳이거든요. 어디가 세련된 거지? 춤추는 게? 저희는 가끔씩 끝내주는 파티를 열곤 하죠. 흥미로운 이야기군요. 그럼 옆집에서 연주를 해주신다면 제 상사와 연결되는 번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이 있는데 말이죠. 여러분이 혹시 브루스를 연주하실 수 있는지 물어보, 어, 보라고 하더군요. 브루스요? 그런 장르를 들어봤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어, 그럼 브루스는 연주하실 수 없어요? 악보가 있다면 가능할 것도 같은데요. 어, 어, 어게, 아, 악보가 어딨지? <laughs> 악보를 찾아야 돼, 이제? 쓰레기통에 있을까, 혹시 또? <laughs> 음, 악보라. 설마 슬롯머신에 악보 있는 거 아니겠지? <laughs> 어, 동전! 아, 이렇게 남았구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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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잔돈 일 달러로 지폐로 줄 줄 알았는데? <laughs> 동전으로 줬어? 오케이, 이제 모든 게 해결되겠군. 이것도 이제 거의 끝이야. 어, 동전! 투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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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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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왜 안 되지? 아, 맞다. 옆에서 걸어대지. 바보야! 투입! 투입! 좋았어! 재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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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세븐! 세븐! 오, 성공! 상품은 <laughs> 브루스 교재! 아, 여기 아니야. 음. 기뻐해야 하는지 슬퍼해야 하는지 알 수가 없군. 저기 <coughs> 브루스 바이엘 가져왔어요. 어, 한번 연주해 보시겠어요? 음, 그래요. 될 것도 같군요. 오, 어, 같이 춤추는 거야? <laughs> 춤 같이 추는 것 봐. 같이 흥, 음, 같이 흥을, 어, 돋는군. 진짜 너 훌라후프 잘 돌리게 생겼다. 이게 브루스 춤인가? 처음 치곤 훌륭한걸요? 좋아요, 여러분. 그럼 파티에서 연주해 주실 거죠? 음, 옆집에서 연주만 해주신다면 아주 훌륭한 무대를 약속해 어, 드리겠습니다. 저 말 있고요. 오, 오, 아야, 오, 오. 내 나이가 어때서. 오. 왜 노이즈 낀 상태에서 춤추는 걸까? 가운데에서, 한가운데에서 주인공 마냥 왜. <laughs> 어? 뭐야? 안 봐줘요. 지나가나? 어, 어. 어? 뭔가 투더문에 나올 것 같은 그런 부금이야.
그래요. 이제 부인이 부탁한 대로 모두 변했을 겁니다. 고마워요, 브레이든 선생님. 저, 그리고 제 옆에 있어줄 토끼를 한 마리 구했습니다. 이름은 샤넬이에요. <laughs> 토끼 이름 치고 너무 고급스러운데? 요즘 이 애에게 푹 빠졌답니다. 제 생각엔 이 아이가 저보다 오래 살 것 같아요. 어, 너무 슬프잖아. 정말 건강한 녀석이죠? 예, 이해합니다, 구딘 부인. 동물을 키우면 큰 위안을 얻을 수 있죠. 그런 것 같아요, 선생님. 샤넬의 길을 잃지 않도록 잘 보살펴주도록 하세요. 물론 표정을 보니 길을 잃을 것 같지는 않군요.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예, 미안합니다. 어, 상담 시간이 다 됐군요. 오백 달러입니다, 고딘 부인. 뭐야, 이렇게 몇 마디만 하고 곧 오백... 네? 개사기! 저기요, 아저씨 카운셀러죠? 뭘 이따위로 쳐봤... 차라리 데니한테 주는 게 더 효과적이었겠다. 씨. 차라리 데니가 더 성, 성의, 성의는 더 보여줬을 것 같은데. <laughs> 이렇게 쳐받진 않았을 거라고, 걔도. 아, 예, 그럼요, 브레이든 선생님. 어, 이건 대체 무슨 소리지? 무슨 소리야? 온갖 이상한 잡동사니들이 사방에 널려있어. 커피를 마시는 게 먼저야. 그놈의 커피.